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작은 마을이었던 나인성이라고 하는 곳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우리 앞에 사진을 하나 보시면 이게 이스라엘 북부 위쪽에 있는 지도입니다. 특별히 아래쪽에 동그라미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 나사렛이 있죠. 이 나사렛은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을 보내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이 남동쪽으로 한 10km 정도 떨어져 있는 이 나인이라고 하는 이 성이 있었습니다. 이게 한 10km 정도면 어디냐면 우리 조암에서 바람까지가 한 10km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나사렛과 나인이라고 하는 이곳은 마치 생활권처럼 또 이웃하고 있는 그런 마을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나인성은요, 이 사복음서에 보면 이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7장에 단 한 번 나옵니다. 그러면 이 나인이라고 하는 이 작은 마을은요, 뭐 특별할 것도 없고 눈에 띌 것도 없는 그런 소시민들이 살았던 그런 도시였다라는 것이죠. 이 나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기쁨, 즐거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기쁨의 성, 즐거움의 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기쁨의 성에 하나도 기쁘지 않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마을에 살았던 과부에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의지하고 믿었던 남편이 이미 오래전에 죽었던 과부였습니다. 아마도 남편이 젊은 시절에 죽지 않았을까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이라고는 한 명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다산이 복이었던 그 당시에 아들 하나 달랑 낳고 죽었다라는 것이죠. 이 남편의 죽음은 청천벽력 같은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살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 남은 아들이 있기 때문이죠. 아들을 때로는 남편처럼 의지하고 살았을 여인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키운 이 아들이 장성하여서 청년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결혼하고 또 아들, 딸 순풍순풍 잘 낳고 행복하게 살 날이 이제 꿈꿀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무슨 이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아들이 죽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어쩌면 죽은 아들의 몸을 붙잡고 아이고 나도 데려가라 하고 울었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아들의 시신을 하얀 베로 감싸고 관에 뉘었습니다. 관을 맨 상여꾼들이 기쁨의 성, 즐거움의 성을 나오고 있었습니다. 과부를 위로하는 많은 무리가 그 행렬을 따라오고 있었던 거죠. 기뻐해야 할 성이 아니라 슬픔과 고통의 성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과부는 아들의 장례를 다 마치고 나서 자신도 따라 죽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과부의 모습을 보면 마치 우리의 모습과도 비슷하지 않는가 생각됩니다. 기쁨의 성이요 즐거움의 성이라 라고 하는 우리의 삶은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기쁨과 행복은커녕 생각지도 못한 아픔들이 생깁니다. 남편이 죽기도 하고 아내가 죽기도 하고 자녀들이 병들어 고통당하기도 하는 것이죠. 예상치도 못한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더 이상 살 소망도 없고 살아낼 기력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삶을 포기해버리고 싶은 상황이 있는 거지요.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없습니까? Never, never give up. 절대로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별 볼 일 없었던 이 나인성으로 가셨습니다. 바로 직전에 있었던 사건이 무엇이었냐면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에 있었던 백부장의 다 죽어가고 있었던 그 종을 고치셨습니다. 심지어 찾아가지도 않고 말로만 그 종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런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한 예수님과 함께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선두로 해서 따라가고 있었던 것이죠. 마침 나인성을 나오고 있었던 장례 행렬과 나인성을 향하고 있었던 예수님의 행렬이 성문 앞에서 딱 만나게 되었습니다. 한쪽은 아이고 아이고 슬퍼하고 애통하는 행렬이었고, 한쪽은 왁자지껄 웃고 떠드는 기쁨이 넘치는 행렬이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진정한 기쁨은 사람이 만든 나인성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진정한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진정한 행복은 주님을 만날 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님이 없는 나인성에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함께 있습니까? 우리 베드로전서 1장 8절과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우리가 있는 곳이 어떤 곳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계시면 그곳이 참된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영혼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부터 시작한 그것이 영원한 천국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구원 얻은 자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천국을 기대하십시오. 천국은 100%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감동적인 부분이 13절입니다. 우리 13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과부를 보셨습니다. 과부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울다 울다 더 이상 흘릴 눈물이 없는 말라버린 눈이었을까요? 아니면 고장난 수도꼭지처럼 끊임없이 흘러내리는 눈이었을까요? 아마도 퉁퉁 부어오르고 눈에는 핏발이 서 있는 그런 눈이었을 것입니다. 얼굴에는 핏기가 하나도 없는 창백한 그 과부의 얼굴을 예수님께서는 보셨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뜻은 무엇이냐면 우리나라 말에 애간장이 녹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또한 다른 말로 창자가 끊어질 것 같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혹시 장이 꼬이는 그런 고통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장이 꼬이면 어떻게 되죠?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찾아옵니다. 바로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과부를 보시면서 그 고통을 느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대략 1년 후에 맞이하게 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요, 남편 요셉이 일찍 죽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어린 아이 때 죽지 않았을까 성서학자들은 추측합니다. 예수님은 아동기 때 또 청소년기 때부터 아버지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장남인 이 예수님을 마치 남편처럼 의지하였을 것입니다. 이런 어머니가 장차 아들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봐야 하는 것이죠. 수없이 채찍에 맞아서 온 살은 갈기갈기 찢겨진 그 아들을 바라보는 겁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외치는 소리를 어머니는 듣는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서서히 죽어가는 그 아들을 6시간 동안 지켜봐야 했던 그 어머니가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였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마리아는 얼마나 가슴이 고통스럽고 메어졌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어머니와 이 나인성 과부의 이 어머니를 마치 오버랩되는 것처럼 겹쳐서 봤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으로 겪을 수 있는 그 모든 고통과 아픔마저도 다 겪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공감할 수가 있으신 것이죠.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이 동정하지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우리의 감정을 마치 복사한 것처럼 똑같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는 희노애락의 이 모든 것, 예수님께서도 완벽히 경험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사람들의 위로나 물질과 평안함이 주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사람들의 위로와 물질과 평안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그 공감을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6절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하심과 은혜를 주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야 한다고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길밖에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다음 주일부터, 내일이 아니라 다음 주일부터 하나님의 일 50일 기도학교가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담대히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것저것 재지 마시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단 하루만이라도 나오겠다라고 결정하십시오. 2월 17일 첫날만이라도 나오겠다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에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미루지 마시고 시작이 반이라고 했으니 첫날에 나오면 얼만큼 한 거예요? 반은 한 겁니다. 예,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첫날만이라도 내가 꼭 참석하겠다라고 하시는 마음으로 모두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4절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관에 손을 대셨다라고 말합니다. 모세의 율법에 죽은 시체에 손을 대는 것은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모든 죽음을 이기시는 부활의 능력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죽은 청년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어떻게 됐죠? 일어났고 말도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장례 행렬을 따라왔던 많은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삽시간에 사람들은 수근수근 거렸을 것입니다. 눈앞에 일어난 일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것이죠. 너무나 멋진 말이다 생각이 됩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아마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취업의 문제 앞에서 일어나라. 결혼과 인생의 갈림길에서 일어나라. 무엇을 해야 살아야 할지 방황하고 있는 모든 청년에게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죽음의 권세 앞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에게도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무엇에 포로로 잡혀 있고 눌려 있습니까? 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그 무엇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진정한 해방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8, 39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어떤 피조물이라도, 이 어떤 피조물 속에는 마귀 사탄도 들어있습니다. 마귀조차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결코 끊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나인성 과부, 남편 죽고 아들 죽었던, 더 이상 이 땅에 소망이 없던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생명의 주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된 줄 믿습니다. 또한 죽음의 행렬을 따르고 있었던 그 많은 사람들마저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된 것이죠. 우리 누가복음 7장 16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더라. 이게 맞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돌보십니다. 100% 옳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돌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과부이고 여러분들이 죽은 아들입니다. 세상을 의지하고 믿었던 것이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결핍, 고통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주님을 만나야 영적인 세상이 이해가 됩니다. 영적인 깨달음이 있으면 이 땅에서 그 무엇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일어설 수가 있는 것이죠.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역전시켜 주십니다. 가장 밑바닥 인생을 살았던 나인성 과부는 인생 역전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뒤집을 수 없었던 그런 삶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났을 때 뒤집어진 것이죠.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나인성에서 나오십시오. 천로역정의 주인공 크리스찬이 장차 망하게 될 장망성에서 나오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왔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향하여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과 상황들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그리고 기도를 계속하십시오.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십니다. 말씀대로 하시고 기도대로 하시고 뿌린 대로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서로를 축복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돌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손을 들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합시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이제 역전되리라. 기도를 멈추지 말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말라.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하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의 나인성에서 벗어나서 오직 기쁨과 즐거움이 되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않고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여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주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사람이 쌓아올렸던 나인성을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상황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기쁨, 진정한 즐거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아 일어나라, 청년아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죽음의 상황 속에 잡혀있는 이 시대의 모든 청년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부를 바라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던 것처럼 우리를 공감하시고 우리를 아시는 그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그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주여, 포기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낙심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이제 삶을 버리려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여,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살아나리라, 반드시 회복되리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여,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오니, 주여, 이 어둠의 시대 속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자리로 나와 긍휼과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오니, 주여 부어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시고 말씀하시옵소서. 진정한